안녕하세요. 오늘의 신상입니다. 너무 예쁘죠? 이 라인이 너무 예뻐서 뭔가 이렇게 잘록한 원피스를 입은 듯한 그런 형식의 트렌치 코트라서 개인적으로 트렌디하지 않으면서 또 트렌디하게도 연출되면서 되게 특별하게 연출되는 아우터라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일단 다 예뻐요. 다 예쁜데 일단 소재가 너무 괜찮아요. 요거는 지금 화면에 잘 안 보이시지만 나일론 소재예요. 그래서 바람을 충분히 막아주면서 또 안감이 바디와 그리고 팔라인 전체 다 있기 때문에 간절기 그리고 약간 레이어드 한다면 초겨울까지도 충분히 바람 빵빵하게 잘 막아주면서 연출하기 좋은 그런 트렌치 코트인데요. 카라, 비카라 디자인의 기본 형식이고 따로 막 케이프 없는 깔끔한 라인이라서 마음에 들고, 개인적으로 딱 마음에 드는 게 허리는 이제 우리 끈 있어서 잘록하게 묶어줄 수 있고 끈을 떠나서 안쪽에서 이렇게 스트링을 잡아줄 수 있어요. 그래서 끈을 푸셔도, 끈을 풀고 그냥 우리가 왜 대부분 이제 잘 안 묶고 이렇게 오픈하고 다니잖아요. 끈을 풀었을 때도 기본적으로 허리 라인이 잡혀 있어요. 제가 어두운 컬러라서 밝은 걸로 보여드릴게요. 허리 라인이 안쪽에 스트링 때문에 기본적으로 잡혀지기 때문에 끈은 그냥 이렇게 장식용으로 하셔도 되고, 더 추우면 단추 굳이 이렇게 다 잠그지 마시고 그냥 여미셔가지고 잠궈주시면 되게 예쁘게 연출될 수 있는 원피스 형식의 트렌치 코트라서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고, 또 소재가 나일론이고 기본적으로 원단 자체의 크랙감이라든지 이런 워싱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구김 많이 없이 그냥 툭툭 털어내서 편하게 연출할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소재 관리가 너무 편하다라는 거. 그래서 뭐 대중교통 이용하든지 어디 가시던지 간에 뭐 이런데 저런데 구김 불편함 없이 너무 잘 입어주실 수 있다는 거. 그리고 허리 굉장히 잘록해 보이는데 소매 부분은 보시면 이렇게 약간 봉긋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 여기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뒤쪽에 이렇게 핀턱이 한번 잡혀 있어요. 그래서 암홀 자체도 되게 넉넉하고 팔통도 넉넉한데 이렇게 핀턱이 잡혀 있어서 어깨 부분은 슬림하게 떨어지면서 이쪽이 이렇게 봉긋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봉긋한 느낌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허리가 더 잘록해 보이고 이쪽 상체 라인은 더 슬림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라서 개인적으로 너무나 만족스러운 그런 트렌치라서 소개를 해드려요. 그리고 따로 트임 없어서 앉을 때나 이럴 때 불편함 없이 괜찮을 것 같고, 요게 잘 안 보이시겠지만 비카라 디자인이거든요. 그래서 단추를 다 잠그고 그냥 정말 딱 원피스 입은 느낌으로 이렇게 연출해 주셔도 좋고요. 이게 너무 추운 날 있죠. 우리가 왜 스카프 같은 거 활용하잖아요. 그러면 이 카라 자체를 단추로 막을 수 있어요. 이렇게 클로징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단추 자체 이렇게 해주셔서 전체 이렇게 터틀 느낌으로 이렇게 연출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안에 레이어드만 잘하면 초겨울까지 충분히 괜찮죠. 12월까지 충분히 괜찮아요. 그리고 제가 이거 지금 밝은 컬러로 보여드렸는데 제가 안에 이게 덕 다운 조끼를 하나 레이어드 했거든요. 너무 예쁘잖아요. 따로 판매되는 건데 같이 구입해서 한번 입어봐 주세요. 두 개 다 가격 너무 괜찮고 왜 이렇게 보면은 안에 이렇게 이너 조끼 하나 해가지고 이렇게 같이 세트로 나오는 거는 일단 세트라는 그거 자체로 가격대가 확 뛰어버리는데 제가 따로 이렇게 레이어드를 찾아서 올려드리기 때문에 같이 구입하셔도 되게 이렇게 부담 없는 가격으로 예쁘게 연출하실 수 있어서 요거 단품으로 잘 입으시고 조금 더 추워지면 이너용으로 구입하셔도 좋고 처음부터 그냥 같이 구입해 주셔도 너무 좋고요. 만약에 다 풀게 되면 요런 느낌이에요. 요거 끈을 뒤로 살짝 묶고 그래도 전체적으로 여기 허리에 약간 이렇게 퍼지지 않게 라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너무 마음에 들고 또 요렇게 다 단추 열었을 때는 첫 번째 단추 라인을 살짝 이렇게 뒤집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픈 카라 느낌으로 연출해 주셔도 너무 좋은 그런 디자인이라서 소개해드리고 그리고 포켓 있고요. 요쪽에, 가슴 쪽에도 앞쪽에도 이렇게 포켓이 있어서 그냥 이렇게 밋밋하면 다 잠궜을 때 여기가 조금 많이 부각될 수 있는데 이렇게 포켓 디자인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한 번 더 이렇게 절개를 넣어줘서 한 번 더 슬림하게 빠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너무 마음에 드네요. 개인적으로. 지금 제가 입은 컬러는 차콜인데 되게 딥한 차콜이기 때문에 안에 이렇게 all black 입고 입었을 때 뭔가 다 완전 블랙이지 않고 뭔가 이렇게 조금 그래도 코디를 유연하게 풀어주는 느낌이라서 딥하게 되게 클래식하게 분위기 있으면서도 너무 이렇게 무겁지만은 않은 컬러감이라서 너무너무 추천드려요. 안에는 제가 우리 고밀도 티 한번 입어봤고요. 레이어드 할 때 정말 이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동영상 찍기 전에 이 차콜 컬러는 미리 블랙 덕 다운 조끼랑 같이 찍었는데 완전 세트 같아요. 먼저 구입하시고 따로 구입하셔도 좋고 같이 구입하셔도 세트 느낌으로 좋고 아침 저녁으로는 왜 출근할 때 좀 찬바람 불잖아요. 그럴 때 조끼 같이 레이어드 했다가 점심 때 솔직히 나 이렇게 티랑 바지만 이렇게 못 입고 <laughs> 나가겠어 하시면 이런 거 살짝 걸쳐주시고 점심 먹으러 가시고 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 뭐 특별한 일이 있다 하면은 그냥 다 잠그고 뭐 가을 겨울에도 계속 나일론 소재로 원피스 나오고 있으니까 원피스 느낌으로 연출해 주셔서 바지만 연출해 주셔도 너무 트렌디하고 예쁘게 연출될 것 같아요. 전체 핏 한번 봐주세요. 예쁘죠? 추천드려보고 조끼는 다른 컬러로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추천드려요.